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점 날씨가 더워지니까 이제 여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는 좀 춥지요? 더워요?
아, 저는 더운데. 아, 나 더워. 아,
오늘 온도가 29도까지 올라갔어요. 완전히 여름 날씨 같지 않으세요? 아, 더워서 또 땀이 날 것 같은데요.
음.
이번 여름에는 진짜 더울 거라고 해요.
이번 여름 걱정하지 마요. 복지관 시원할 거니까.
네네, 복지관이 시원하죠?
지금도 에어컨 켜져 있죠? 걱정 말아요.
네, 항상 복지관이 시원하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아, 오늘의 주제가 무엇일까요? 아시나요? 이번 주 주제가
오늘의 주제는 복지관, 복지관이에요. 오늘은 게스트분이 없습니다. 대신, 네, 없어요.
없어요? 그럼 끝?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
끝? 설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끝 아니고요. 농인기자단 분들께서 부탁드렸습니다.
농인기자단 누구를 만났을까요? 누구 누구 만났나?
네, 농인기자단 분들께서 많은 분들을 인터뷰를 하셨는데요. 자, 여기
이거요?
네, 함께 보실까요?
근데 여기는 어디죠?
여긴 충북 진천에 있는 깊은 산속 놀이터라는 곳이에요.
더웠을 텐데 인터뷰를 진행했다고요?
네, 많이 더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인터뷰를 진행했다고 하네요.
이분들 중에 농인기자단이 있겠네요?
네네, 몇 분 보이는데요.
아, 오늘 첫 번째 인터뷰는 무엇일까요?
복지관의 자랑입니다.
궁금하죠? 함께 보실까요?
복지관 자랑 잘 보셨나요?
네네. 모두가 공감되는 이야기죠.
다음 인터뷰 내용은 무엇이 될까요?
아, 이번에는 복지관의 매력입니다. 혹시 저.
혹시 복지관의 매력 무엇? 네, 다음 인터뷰 보시죠.
<laughs>
바로 볼게요. 이건 짧아서. 인터뷰 영상이 하나예요. 복지관의 매력이 없나? 그래도 발표한 것 중에 대전에 복지관이 있다라는 거, 공감되는 이야기예요.
네네. 다양한 이야기를 듣게 된 것 같은데요.
다음 질문이 뭐가 될까요?
아, 복지관 미래의 모습은?
다음 마지막 질문입니다.
보시죠.
저는 나이 든 사람들은
<laughs> 여러분도 다 공감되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저도 네 분 다 이야기 다 공감돼요. 또 복지관에 사람들이 많이 놀러 왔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너무 좋았고요.
네, 맞아요. 다들 느끼시는 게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너무 다 공감되고요. 다음은
아, 그래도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여러분들 복지관에 앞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기다리시지 마시고 직접 오셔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농인 기자단분들이 인터뷰하고 촬영도 해주셔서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운 날이었는데 인터뷰를 진행했다는 것도 대단하십니다.
자, 오늘 뽑기 질문은 없습니다. 진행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왜요? 게스트가 없으니까 질문이 없겠죠? 그래서 아쉽지만 다음 게스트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인터뷰했던 장소도 숲속이라 좋았고 편하게 또 말씀 인터뷰를 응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최고예요. 농인 기자단 분들의 앞으로도 활동 기대합니다. 여러분, 기자단 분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지금까지 보이는 라디오 바씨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안녕.